지난 수요일 저녁에 양과 염소의 습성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배우고 또 은혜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선입견이 있죠. 양과 염소에 대해서 양은 온순하고 칭찬받는 동물로, 그리고 염소는 들이받고 그리고 책망받는 동물로 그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서 결산하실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오른편 왼편의 사람들을 구분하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서는 칭찬하셨고 왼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책망하셨는데, 그것을 보고서 우리가 양과 염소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양과 염소가 그렇기 때문에 책망받고 칭찬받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주신 것은 아니고요. 단지 양과 염소를 목자가 칠 때에 저녁이 되면, 낮에는 함께 치던 그 양과 염소를 저녁이 되면 각각 구분해서 들여놓는 그런 모습 때문에 그런 비유를 주셨던 것이죠. 실제로 염소는 목자가 양을 칠 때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합니다. 많은 도움을 주는 존재라고 하죠. 염소가 없이 양을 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양 3마리, 거기에 염소 1마리를 그런 비율로 양과 염소를 함께 섞어서 치는 것이 성서시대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아, 염소가 속장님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양 3마리를 염소 1마리가 돌보는 것 같은, 염소가 속장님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왜냐하면 염소가 양들에게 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섞어서 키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염소가 보여주는 본을 양들이 좀 따랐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그렇게 섞어 키우기 때문이죠. 첫 번째 이유는 풀을 뜯어 먹는 본을 염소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염소가 풀을 뜯어 먹는 모습을 보면서 양이, 아, 우리도 저렇게 뜯어야 되는구나, 그렇게 함으로 초장이 황폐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둘째는 험한 산지, 그 지형을 이스라엘 땅의 그 험한 산지, 그 계곡 이런 데를 오가면서 물도 먹고 풀을 뜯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동해야 하는데, 양들은 겁이 많은 동물이죠. 그러니까 그 위험한 상황에서 딱 맞닥뜨렸을 때 앞으로 나가지 않고 그냥 꼼짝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그 모습을 답답한 목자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염소는 앞장서서 나가는 거예요. 겁 없이 그냥 앞장서서 나가면 양들이 아, 우리도 가는가 보다 하고서 쫓아가는 모습, 그렇게 본을 받고서 따라가는 모습을 통해서 이 목자들이 큰 어떤 도움을, 유익을 얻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염소 같은 성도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일리가 있고 이해가 되는 모습이죠. 새 가족들이 교회에 왔을 때 좋은 인도자 또는 좋은 속장님 또 좋은 멘토 같은 성도들을 만나게 되면 그 먼저 된 분들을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신앙 성장하는 모습, 따라다니면서 본을 받으면서 그냥 뭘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목사가 아무리 설교를 하고 또 강권을 해도 이 새 가족이 꼼짝도 안 하고 있었는데 성도의 본을 통해서, 다른 성도의 본을 통해서 바른 신앙의 모습이 자리 잡고 또 신앙의 모양으로 그렇게 전수되고 또 자리 잡아 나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목사님보다 본을 보이는 성도가 훨씬 더 위대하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염소가 양에게 보이는 본, 그리고 성도가 성도에게 보이는 본, 그리고 성도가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보이는 본은, 이 선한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는 것이고요. 아주 놀라운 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옆에 계신 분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도록 부름받은 모든 성도의 삶 속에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 고난은 성도들이 부름받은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지요. 주저하게 하죠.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주저하게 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주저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이 선을 행하는 것을 주저하게 하는 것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권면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권면의 내용은 선을 행하면 해할 자가 없을 거야 라는 것이었고, 또 고난이 곧 해는 아니다 라는 것이었고, 의를 위하여 고난받으면 그것이 복 있는 자다라고 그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를 욕하고 비방하는 자들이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도 들었죠. 하지만 좋은 말씀이기는 한데 그 말이 성도들을 움직일 수 있을까? 쉽지 않다는 것이죠. 설교만 듣고 아멘하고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서 고난의 현장으로 달려가는 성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여전히 속으로 아무리 설교해봐라, 내가 꼼짝을 하나 보자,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란 말이죠. 꼼짝 않고 미동도 없는 성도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본입니다. 본. 베드로는 지난 시간에 의를 위해 고난받는 성도의 자세에 대해서 전했는데, 꼼짝 않는 성도들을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꼼짝 않는 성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들을 향해서 오늘 그들을 움직이게 할 세 가지 본을 전하는 것이죠. 성도들이 바로 일어나서 달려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기대를 가지고 세 가지 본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전하는 세 가지 본을 통해서 은혜 받고 말씀 앞에 아멘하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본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입니다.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성도들에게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하면 자기만 당하는 특별한 일처럼 왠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고난을 당하셨지요. 나만 당하는 것이 아니고, 나만 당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있거나 악을 행하셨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심지어 그분은 우리와는 달리 죄도 없으신 분인데 고난을 당하셨거든요. 17절 말씀처럼 악을 행함으로 받으신 고난이 아니라 선을 행함으로 받으신 고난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죠? 누구를 위해서? 불의했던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죠. 불의했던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고난은 심지어 죽임 당하시기까지예요. 그냥 아팠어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멸시당했어 정도가 아니에요. 죽임 당하시기까지 당하신 고난입니다. 예수님께서 본이신 것이 확실한 것 같은데 죽임 당하시기까지 고난 당하셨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고난의 현장으로 달려나갈 마음이 싹 사라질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그럴까요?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죽음이 단번에 라고 하죠. 단번에. 이 말씀은 즉 단 한 번 죽으셨다는 거예요. 단 한 번. 하지만 단 한 번의 죽음으로 인한 효과, 효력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고난은 죄인을 의롭게 한다라는 사실 기억하십니까? 지난주에 어떤 주석가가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저와 여러분, 불의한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셨죠. 그리고 우리의 고난은 저들을 의롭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를 의롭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고난이 저들을 의롭게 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본을 따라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영으로 살리시고 주님의 영광에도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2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2절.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죽임 당하셨지만 하늘에 오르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는데 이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일 뿐 아니라 장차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셨지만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고난 당하셨지만 그것이 해는 아니라는 거예요. 영으로도 살지 못하셨다고 한다면, 육체로도 죽으시고 영으로도 살지 못하셨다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해가 되겠지요. 하지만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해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영으로 살리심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자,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몸은 죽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영혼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뿐 아니라 영혼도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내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할 세상 권세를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의 부르심에 따라서 담대히 선을 행하고 의를 위해 고난을 받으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으니 나도 그렇게 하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가 곧 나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삶이 나의 삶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의인이신데 불의한 자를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서게 하셨죠. 그리고 죽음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 영광의 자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못할 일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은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에 친히 본까지 보이시며 부르시는 것이죠. 그러니 그 부르심 앞에 아멘 하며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본이 있는데요. 두 번째 본은 노아의 본입니다. 노아의 본. 영상을 보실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본문이 핫 이슈가 될 수 있는 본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실 텐데, 주목하고 계실 19절 말씀에 대해서는 설교 말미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 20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아멘. 요즘 새벽 시간에는 창세기를 한 장씩 통독하고 있죠. 지난 주간에는 공교롭게도 노아가 살던 때의 사람들의 죄악을 홍수로 심판하시는 이야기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노아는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할 것을 걱정하는 성도들에게 아주 좋은 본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대상들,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금 선을 행하다가 고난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있는 상황인데, 바로 그들에게 노아가 아주 좋은 본이에요. 노아 때 사람들의 생각은 늘 악했지요. 그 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노아와 같은 그 의인은 그 삶이 쉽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성도가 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힘든 일인 것처럼 노아도 그런 성도의 삶을 누구보다 더 잘 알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저 죄악이 관영한 시대를 그냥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힘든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사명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의 말씀으로, 베드로 전서의 말씀으로 보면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리로 부르신 거예요. 이것은 흡사 이방 땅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처럼 살고 있는 이 성도들이 그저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도 힘든 일인데 하나님께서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것과 같은 겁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수십 년을 방주 만드는 일에 매진했지요. 만들기 시작할 때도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알았겠죠. 야, 노아가 방주 만든대. 방주가 어느 정도 형태가 올라갔을 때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그럼 그들이 노아를 가만히 뒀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나와 다르게 사는 사람들을 가만히 두지 않죠. 그 다름은 두 가지의 근거가 됩니다. 하나는 고난의 근거, 또 하나는 질문의 근거가 되죠. 노아는 가뜩이나 신실한 삶을 인해서 조롱당했을 텐데 사명으로 인해서도 조롱과 멸시를 당할 수 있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그냥 조용히 방주만 지었느냐? 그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을 때는 그 속에 사람들을 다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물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들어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었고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는 방주만 만든 게 아니에요. 방주는 노아의 가족들만 타고 살아남으라는 것이 아니고 또 일부 동물들만 타고 살아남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소식을 들은 누구든지 들어가서 살기를 바라며 지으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의 사명은 방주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늘 가치를 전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전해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방주에 승선하도록 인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부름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 야, 방주에 타야 돼. 내가 열심히 방주 짓고 있으니까 내가 부르면 방주에 타야 돼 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이 노아를 미친 사람 취급하고 핍박했을 것이 너무나 뻔한 일입니다. 그런데 노아가 선을 행하는 것 때문에 해를 당할까 봐 사명을 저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노아가 의를 위해 고난받는 것이 겁이 나서 도망쳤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죠. 노아는 비록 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비록 고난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준행했어요. 창세기 6장 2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6장 말씀을 읽어보시면 그 어디에도 딴 생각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대로 준행했더라라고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다름은 고난의 근거일 뿐 아니라 질문의 근거라고 했지요. 노아와 같은 시대를 살던 사람들은 노아에게 한마디씩 질문 같은 질문 아닌 듯한 그런 질문을 던졌을 거예요. 정말 궁금해서 물어본 것일 수도 있었을 것이고, 어리석음을 지적하기 위해서 물어본 것일 수도 있을 것이고, 핍박하는 질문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너 도대체 뭐 하냐? 미친 거 아니냐? 이유나 들어보자. 이런 질문들이 있었겠죠. 노아가 이 질문 같기도 또 아닌 것 같기도 한 이 질문 앞에 답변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기회니까요. 베드로전서 3장 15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부터 시작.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바로 앞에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본문이죠. 그 본이 바로 오늘 노아였어요. 바로 그 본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주를 짓는 이유가 어떻게 해서든 방주의 사람들을 태워보겠다는 것이니까 뭐라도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예요. 방주에 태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주곡교회를 이곳에 세우고 기도하기를 우리는 하나님, 우리 주곡교회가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더 태우려고 대답할 것을 준비하고 온유와 두려움으로 서는 것이죠. 마치 한 사람이라도 더 못하게 하려고 까칠하고 괴팍하고 경솔하게 굴고 악을 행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노아는 거기에 예배당을 지었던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 주곡교회 예배당을 지었던 것처럼 노아가 방주를 지었다는 것은 그 땅에 예배당을 지었어요. 비록 아무도 들어오지 않아서 가족들과 예배드리고 있지만, 동물들과 예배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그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하셨고 기뻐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는 우리의 본입니다. 내가 처한 현실이 노아보다 더 중하거나 더 심각한 상황은 아닐 거예요. 노아가 열심으로 선을 행한 것처럼, 의를 위한 고난을 감수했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삶의 자리에서 방주를 건축하고 대답할 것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본이 무엇이냐? 세 번째 본은 세례의 본입니다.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1절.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베드로는 노아 때의 홍수를 세례에 빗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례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죠. 세례 의식을 통해서 우리 육체의 더러운 것을 씻어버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목욕하듯이. 물론 그런 의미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말씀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하죠. 대신 무엇이라고 하느냐 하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고백하는, 즉 이제는 선한 양심으로 살겠다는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내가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는 선한 양심으로 살겠다는 고백, 그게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내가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21절 하반절 말씀을 공동번역 개정판 말씀으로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면 세례는 몸에서 더러운 때를 벗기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양심으로 살겠다고 하나님께 서약을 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세례의 상징은 마치 우리가 물에 빠져 죽는 것 같지만 실상은 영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물에 빠지면 죽는 줄 알아요. 고난당하면 죽는 줄 알아요. 육체의 죽임을 당하는 것이 끝나는 것으로 여깁니다. 두려워 떨며 사명 앞에 나가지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세례의 상징을 통해서 우리가 물에 빠져서 마치 죽는 것 같지만 하지만 사실은 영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세요. 선을 행하는 것이 해를 당하는 것 같아서 주저하게 된다면, 의를 위한 고난이 죽음의 길 같아서 주저된다면, 두렵다면 그것은 죽음의 길이 아니라 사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는 길이 사실은 사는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고백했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세례 문답 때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삶으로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에요. 내가 믿을 때 고백했던 것, 그것을 언제 증명할까? 세례 받을 때 문답하며 아멘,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입술의 고백만으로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현장이 바로 그것을 내가 삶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의 현장이 세상을 향해서 죽고 주를 위해 사는 고백의 현장입니다. 믿음으로 열심으로 선을 행하시고 의를 위한 고난 앞에 담대히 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본을 통해서 우리가 담대히 고난 앞에 설 용기를 얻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또 한 번 주저하게 하는 것이 있죠. 바로 성과에 대한 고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셔서 내가 사명의 자리에 갔어요. 온갖 고난과 손해와 핍박을 감수하면서 사명의 자리에 갔어요. 그런데 성과가 없어요. 성과가 없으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도 있고 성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아무도 믿지 않으면, 아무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또 헛고생하는 것 아닌가? 너무 비효율적인 것 아닌가? 이런 고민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믿지 않을 것 같다고 주저하고 부르심과는 관계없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은 우리가 부름받은 이유와는 관계가 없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전해도 믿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주저하면 나는 부르심과는 관계없는 자가 되는 것이죠. 노아도 열심히 지은 방주에 아무도 타지 않았어요. 그나마 아내와 아들 셋과 며느리 셋이 노아와 함께 한 배를 탄 것만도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 누가 탈 것인지 누가 믿을 것인지 내 고생이 헛고생이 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지 마시고 다 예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신약 성경의 최대 난해 구절이라고 하는 오늘 본문 3장 19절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에 대해서 여러 해석들이 있습니다. 소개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기본 이해는 가지고 계셔야 되니까 말씀을 드리면, 19절에 대해서 연옥에 대한 증거 본문 아니냐라는, 천주교가 말하는 연옥에 대한 증거 본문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개신교 쪽에서는 이 죽은 자들, 옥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의 상태 가운데 죄된 존재를 말하는 것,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해석들이 있지만 그것이 오늘 본문을 명쾌하게 하지 않아요. 19절 말씀을 좀 읽어볼까요? 19절 말씀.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아멘. 자, 그리고 이 그들이라는 그들은 20절에서 노아 당시에 복종하지 않던 자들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노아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어쩔 수 없었던 당시의 죄인들, 아무도 방주에 타지 않았지만 그래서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께서 맡으셨어요. 나는 할 수 없었지만 그래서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아, 예수님께서 맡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맡겨버리자라는 거예요. 19절 말씀은 아, 예수님께서 맡으시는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지만 나머지는 예수님께서 책임지시는구나, 맡으시는구나. 거기까지 우리가 이해하면 오늘 말씀을 제대로 읽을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지금 말씀의 맥락은 옥에 갇힌 자가 누구냐, 옥이 뭐냐 이런 것을 따지는 자리가 아니고요. 이 말씀의 맥락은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더라도 부르심에 응답하도록 하는 본문이에요. 이 부르심에 내가 어떻게 응답할까? 그때 나머지는 다 예수님께 맡기고 누가 믿을 것인지 걱정하지 말고 나라도 부르심에 순종할 때 최소한 나는 방주에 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칭찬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명이 부담될 때 그 사명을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여기기보다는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내 사명 받았다라고 여기시지 말고 나를 위한 사명이라고 여기시고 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고 예수님과 노아와 세례의 본을 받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친히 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성경의 역사 속에서 노아를 통해 그 일을 미리 보여주셨고, 저희의 삶의 고백 속에서 세례를 통해 죽었다 살아나는 신비를 깨닫게 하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저희를 부르신 사명의 자리가 고난의 자리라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 자리가 해받는 자리가 아니라 영광받는 자리라는 것을 또한 알게 하셔서 사명을 버리고 내빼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이 할 수 없는 것들과 결과들은 주님께 맡겨드리고 최선을 다해 선을 행하고 의를 위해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